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오늘은 타르코프의 탄약과 장비, 초반 세팅법입니다. 영상에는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있으니 시청에 유의 바랍니다. 타르코프는 다른 게임과 달리 굉장히 현실적인 탄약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총기마다 피해량이 다른 것이 아닌 탄약의 종류마다 피해량이 다르고 타르코프에는 방어구 등급이 존재하는 만큼 탄약의 관통력 또한 존재합니다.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높은 클래스 방탄복에 낮은 관통력을 가진 탄을 명중시키면 상당히 낮은 데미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총을 장비하기에 앞서 탄약의 종류와 관통력을 어느 정도는 숙지를 해야 하는데요. 일단 총기가 어떤 탄을 사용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총기 아이콘 왼쪽 아래를 확인하거나 더블 클릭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탄의 종류는 더블 클릭함으로써 몇 미리 탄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탄이어도 종류는 정말 많은데요. 모든 탄의 종류와 관통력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탄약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약 차트를 보는 방법은 왼쪽부터 구경, 이름, 피해량, 관통력, 방어구 데미지, 명중률, 반동, 치명타 확률, 출혈 과다출혈 확률, 마지막으로 방어구 등급별 관통 확률입니다. 너무 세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 구경, 이름, 피해량, 등급별 관통력 4가지만 확인하셔도 됩니다. 관통 확률에는 6단계가 있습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관통 확률이 낮고 관통력이 낮으면 적에게 제대로 된 피해를 줄 수 없습니다. 최소한 4단계까지는 돼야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초반에 사용되는 탄은 뒤에 초반 장비 세팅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르코프 방어구에는 클래스 단계가 있으며 1단계부터 6단계까지 존재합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보호력은 더 높아지며 가격 또한 비싸집니다. 방탄복은 기본적으로 가슴을 보호해주고 종류에 따라 복부 그리고 팔도 보호해줍니다. 방어구에 따른 페널티도 존재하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입니다. 방탄모는 기본적으로 머리를 보호해주고 종류에 따라 뒷덜미, 귀, 안면을 보호해줍니다. 머리가 중요하긴 하지만 제 경험상 머리 자체에 맞기보다는 안면에 맞아 죽은 경험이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잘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안면 보호구나 두꺼운 방탄모를 장착하는 방법이 있지만 시야가 흐리게 보이거나 헤드셋을 장착하지 못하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방어구의 외형이 아무리 커도 피격받는 부위, 일명 hitbox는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외형으로 보호 부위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확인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초반 세팅입니다. 먼저 헤드셋입니다. 헤드셋은 어느 것을 사용해도 무방하고 취향 차이라고 할 만큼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소리를 남들보다 듣지 못하는 것은 굉장히 큰 페널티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밤의 추천은 스키어가 판매하는 M32 헤드셋입니다.
헬멧입니다. 초반에 구매하는 헬멧은 솔직히 의미가 없을 정도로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시즌 초반에 맞춰서 시작했다면 대부분 관통력이 낮은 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후반까지도 헬멧을 잘 사용하지 않으며 차라리 모자를 추천드립니다. 두밤의 추천은 레그맨이 판매하는 모자입니다. 방탄복입니다. 초반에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는 방탄복은 파카, 6B2, 6B5입니다. 파카와 6B는 2클인 반면에 6B5는 3클이고 리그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방탄 리그입니다. 하지만 좋은 만큼 가격이 제일 비싸고 보험 회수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는 파카와 6B2를 추천드립니다. 두밤의 추천은 레그맨이 판매하는 파카와 6B2입니다. 무기입니다. 초반에 지급되는 무기와 탄약은 scav와 교전하는 데 무리가 없는 정도입니다. 지급되는 무기를 다 사용했을 때 구매할 만한 장비를 추천드리자면 먼저 스크스입니다. 탄은 76239를 사용하고 초반에는 PS탄을 사용합니다. 오직 단발 사격만 가능하고 기본 탄창을 사용하면 재장전 시 탄창 교체는 불가능하고 한 발씩 장전해야 되지만 초반 화력이 강한 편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총과 탄 모두 프라퍼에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악스입니다. 탄은 54539를 사용하고 초반에는 PS, BP, BT탄을 사용합니다. 연발 사격이 가능하고 30발 탄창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총과 탄창, 탄 모두 프라퍼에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프라퍼의 첫 번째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BP와 BT탄은 레이드에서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사이가 9입니다. 탄은 9mm 파라블럼 탄을 사용하고 초반에는 PS탄을 사용합니다. 단발 사격만 가능하고 20발 탄창 사용이 가능합니다. 관통력이 높은 편이 아니라 머리에 쏘는 것이 좋지만 반동이 낮아서 사격이 어렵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총과 탄창은 스키어에게 구매가 가능하지만 첫 번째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탄은 메카닉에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총기가 어떤 탄창을 사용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총기를 장착하거나 stash에 있을 때 탄창을 더블클릭하고 호환이 가능한 총기 목록에 표시됩니다. 다른 방법은 위키에 총기 이름을 검색하면 더 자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장비를 세팅하고 출발하기 전 체크리스트입니다. 장비 수리는 했는지, 여분 탄약은 챙겼는지, 치료 아이템을 챙겼는지, 수분과 에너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장비 수리. 방어구와 무기에는 내구도가 존재합니다. 방어구는 내구도가 낮으면 원래의 보호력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일정 내구도 이상 내려간 방어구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기는 내구도가 낮으면 명중률이 감소하고 기능 고장 확률이 증가합니다. 기능 고장은 우측 하단 알림과 함께 사격이 불가능하게 만들고 약실 확인키로 다시 회복이 가능합니다.
Scav들이 소지하고 있는 총은 대부분 최대 내구도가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수리는 해당 아이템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repair key로 가능하고 새 상인에게 수리를 맡길 수 있습니다. Prapor, Skier, Mechanic 순으로 수리 능력이 더 좋아지고 가격이 비싸집니다. 수리는 장비 내구도의 최대치를 낮춥니다. 여분 탄약. Stash에서 탄창 안에 탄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Load Ammo 기능을 이용하거나 직접 드래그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raid 도중 삽탄이 가능하기 때문에 컨테이너에 한 묶음 챙겨 넣습니다. 탄창을 rig나 포켓에 넣습니다. 탄창이 가방이나 컨테이너에 있을 경우 R을 눌러 재장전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또 재장전을 할 때 장착 중인 탄창만큼 공간이 없으면 그 탄창은 바닥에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주울 수는 있지만 긴박한 상황에서는 쉽지 않기 때문에 공간을 꼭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R을 두 번 누르면 마찬가지로 바닥에 떨어뜨리게 됩니다. 치료 아이템은 여러 번 사용이 가능한 진통제나 안전한 곳에서 사용해야 되는 수술키트는 컨테이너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과 에너지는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아도 raid 중에는 지속적으로 감소합니다. 최대치 기준으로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중간에 부족할 일은 없지만 복부가 블랙아웃 상태가 되거나 raid를 길게 진행하면 부족하게 됩니다. 음식이 spawn하는 것을 알고 있다면 문제가 없지만 모르고 있다면 한두 개 정도는 챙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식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사용이 가능하고 용량 수치가 있는 아이템은 나눠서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제 raid 준비가 끝났고 quest를 진행해도 오프라인에서 연습 raid를 출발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두밤이었습니다.